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정석진 소장입니다. 자, 파워로직스 어제 급등락을 이어가면서 30% 이상의 낙폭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20,450원의 고가를 형성한 이후에 현재 전체적인 큰 흐름에서 중기적인 1파에 2파 눌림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1파라는 것을 소파동 1, 3파 그리고 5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해당 눌림 구간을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대응 구간 말씀해 드렸는데요. 자, 현재 중기적인 1파의 완성 이후에 15,000원 아래로 떨어지면서 ABC 하락 파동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가적인 충격 하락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가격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느냐가 추후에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절대적인 갈림목이 될 텐데요. 자, 분봉을 통해 확인해 보시면 이미 말씀드렸던 1차 눌림 그리고 2차 눌림 가격에서의 대응 전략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1차 눌림 이후에 25% 그리고 2차 눌림 가격에서 현재 대응하고 있습니다. 자, 파워로직스 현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만 손실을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현재 삼각수렴의 하단 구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물량을 모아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한 상황입니다. 파워로직스 보유하고 계신 분들 반드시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고 참여하셔서 무료로 돈 되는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파워로직스에 대한 종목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국내 주요 시장 먼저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에서 두 번째 통화정책 방향회의에서 현재 기준금리 연 3.5%를 조정 없이 동결하는데 결정하였는데요. 자, 이는 지난해 2월부터 시작된 9차례 연속 동결 과정입니다. 자, 미국 증시가 현재 5.5%의 기준금리를 유지하고 있고, 한국 역시 9개월 연속 3.5%의 기준금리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자, 미국 증시가 늦어도 2분기 후반 그리고 3분기부터 금리 인하를 예정하고 있는 만큼 한미 간 기준금리 격차가 좁혀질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원달러 환율의 하락과 함께 외국인 자본의 유입이 기대되고 있는 상황이죠. 최근 상승을 이어가던 나스닥 지수가 18,000포인트를 기록한 이후에 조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시간봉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최근 나스닥을 비롯한 미국 지수가 전체적으로 조정세를 보이면서 현재 고가 대비 차익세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코스피 역시 361포인트의 고가를 형성한 이후에 지속적인 낙폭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고가를 형성하고서 음봉을 내면서 지속적으로 저가를 확인하는 움직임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나스닥 지수를 비롯해서 글로벌 지수의 조정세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코스피를 비롯한 코스닥 지수의 조정세가 현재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외국인들의 매수 매도 역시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외국인들의 매도세로 현재 지수가 조정을 보이고 있는 것인데요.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섣불리 급등하는 종목에 따라서 매수하는 것보다는 눌리는 구간에서 보다 더 전략적인 가격을 가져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난주 파워로직스에 대한 브리핑을 통해서 상승 눌림에 대한 내용 전해드리면서 가격 전략과 시나리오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정확하게 말씀드린 구간에서 1차 그리고 3차 그리고 5차 상승이 나오면서 현재 중기적인 1파를 완성한 상황입니다. 중기적인 1파 상승 이후에 2만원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눌림의 가격을 여러분들께 제시해 드렸었는데요. 정확하게 말씀드린 구간에서 현재 1차적인 지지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반드시 지난 영상을 확인하고 복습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영상 복습하신 분들 반드시 좋아요 눌러주셔서 해당 영상을 시청했는지 중복 체크하시면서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관련 뉴스 함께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관련 뉴스 함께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벨상 가능성을 염두에 둔 신성델타테크 초전도체 기대감이 들썩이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등 초전도체 테마주들이 다시 한번 들썩이고 있습니다. 내달 미국 물리학회 학술대회에서 발표되는 초전도체 물질 실험 결과 기대감이 영향을 준 것으로 풀이되고 있는데요. 이미 어제 신성델타테크가 상한가를 기록하고 오늘 24%의 고가를 기록한 것이 바로 이 이유에서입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미 신성델타테크는 전일 대비 상한가를 기록하였고, CCS와 파워로직스가 초전도체 관련주로 현재 3개월 만에 저점 대비 각각 400%, 600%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처럼 최근 초전도체 테마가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는 배경에는 국내 연구진이 초전도체라고 주장하는 물질 실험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해당 물질은 기존 LK99에서 황을 추가해 제작한 물질이고, 내달 4일 LK99 논문의 저자 중 한 명인 김현탁 교수는 이석배 퀀텀에너지 연구소 대표 및 연구진 등과 함께 실험 결과를 발표할 예정에 있습니다. 일부 외신은 초전도체 기술과 관련해 기대감을 표출하고 있고, 이 연구가 초전도체와 관련된 사실이 명백하다면 관련된 연구자들은 노벨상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알려졌습니다. 이 같은 노벨상 수상에 대한 기대감을 등에 업고 초전도체 관련주 신성델타테크와 CCS, 파워로직스가 일제히 강세를 보인 것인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음 달 초전도체 연구 성과를 내달 4일 미국 물리학회에서 연구 성과를 발표할 예정에 있습니다. 퀀텀에너지 연구소가 초전도체 물질이라고 주장했던 LK99에 황을 추가한 물질, 해당 물질에 대한 연구 성과를 발표할 예정에 있다는 것인데요.
자, 만약 상온 상압에서 초전도 현상이 가능하게 된다면 전력 손실이 발생하지 않게 되어서 이른바 꿈의 물질로 불리는 현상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신성델타테크는 퀀텀에너지 연구소 지분 9.37%를 보유한 LNS 벤처캐피탈의 최대 주주로 알려져 있죠. 최근 신성델타테크가 퀀텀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직접 사들였다는 소식도 전해지면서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구자천 신성델타테크 회장이 자사주를 매입한 점도 주가 상승의 배경으로 꼽히는데요. 구 회장은 올해 들어 총 4차례 자사주 3,000주를 사들이면서 매입 단가 57,000원과 75,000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의 관계사 신성ST는 신성델타테크 지분 25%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현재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현재 계속해서 시장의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최근 20,450원의 고가를 형성한 이후에 현재 ABC의 하락 파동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20%의 음봉을 내면서 하락 조정의 막바지를 현재 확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투자자 매매 동향을 확인해 보시면 최근 외국인들의 매도가 강하게 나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최근 60거래일 개인들의 120억 순매수가 의미 있게 보여지는 대목이고, 최근 기타 법인이 매수를 시작하면서 단기적인 저점을 현재 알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프로그램 매매를 확인해 보시면 오늘 장 시작과 함께 매수 매도를 지속하면서 파워로직스에 대한 관심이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고요. 장중 12억의 순매수를 기록하는 한편 장 마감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7억대의 프로그램 매매로 마감한 모습입니다. 자, 이렇듯 파워로직스에 대한 시장의 관심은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단기적인 1파의 상승 이후에 2파 눌림이 크게 나오고 있는 구간에서 어떤 구간에서 대응해야만 현명한 가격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낱낱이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을 통해 확인해 보시면 파워로직스에 대한 종목 흐름 더욱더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자, 지난 8월 21,700원의 고점을 형성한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 저가로 회귀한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5,000원에서 시작한 파워로직스의 주가가 21,700원까지 약 370%의 상승을 보인 이후에 다시 한번 고가 대비 70%의 하락폭을 보인 것인데요. 70%의 하락폭을 보인 이후에 현재 박스권 매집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파워로직스를 모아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무엇보다 파워로직스의 중기적인 흐름에 있어서 초록색과 파란색 화살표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해당 지표를 통해서 세력들이 박스권 매집을 진행하고 있고, 현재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돌파가 이루어지는 시점에서 박스권 돌파에 응집된 힘을 상승 추세로 현재 가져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특히 12,700원 구간 그리고 15,000원 구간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새로운 파동을 이어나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재 상승 파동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이루어지고 있는 만큼 세 번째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에 여러분들 주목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이 3이 가지는 의미가 크다는 것은 시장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가 알고 있는 만큼 거듭 강조하고 주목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세 번의 돌파가 나와주었고 그리고 두 번의 지지가 나와준 만큼 현재 구간에서 의미 있는 지지가 발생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상승을 시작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확인되는데요. 자, 이미 파워로직스에 대한 세부적인 시나리오 여러분들께 충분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서 단기적인 1파, 그리고 3파, 그리고 5파의 흐름 과정에서 2파 눌림, 그리고 4파 눌림의 과정에서 여러분들께 의미 있는 매매 구간 말씀을 드렸었고, 해당 구간에서 60% 그리고 80%의 상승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였습니다. 자, 중기적인 1파가 완성된 만큼 1파 상승 이후에 2파 눌림이 현재 강하게 발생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ABC로 이어지고 있는 파동이 현재 막바지에 다다랐다고 할 수 있겠고, 현재 14,000원과 12,000원 구간에서 1차, 2차 눌림이 현재 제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다 더 실시간 세부적인 내용은 오른쪽 텔레그램 구독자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다 세부적으로 말씀드릴 텐데요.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시세를 분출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구간에서 보다 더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텔레그램 정보방을 통해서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단독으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파워로직스가 21,700원이라는 역사적인 고가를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는 초석을 마련한 만큼 2023년에 이어서 2024년 한국 증시의 핵심 테마 그리고 텐배거 종목의 자리에 올라설 수 있을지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궁금하신 분들 상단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상한가 그리고 숫자 1번 가족방 참가 의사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릴 겁니다. 자, 종목에 대한 세부적인 진단을 시작으로 보다 더 안전하게 수익을 바라볼 수 있는 검증된 매수 가격부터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대응 시나리오까지 주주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알찬 정보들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정석진 소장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돈 되는 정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국내 증시 전체 섹터 전반에 대한 내용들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성공투자연구소에서 20년간의 거래소 데이터를 알고리즘화해서 구독자분들이 보다 더 쉽고 편하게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정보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알고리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매주 검증하고 있는 만큼 보다 더 안전하게 만족할 수 있는 결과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이미 연초부터 꾸준한 수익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최근 13거래일 연속 하락이라는 전무후무한 한국 증시의 악재에도 불구하고 연전연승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최근 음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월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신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성공투자연구소만의 필승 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들의 매집 지표, 상한가 시그널, 알고리즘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고 매매 전략에 녹여서 현재 시장에서 최적화된 승률의 매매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라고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믿기지 않으실 겁니다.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것 아니기 때문에 구독자라는 것만 인증해 주신다면 무료로 돈 되는 정보 그리고 돈 되는 매매 전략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당연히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오른쪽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입니다. 현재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참가와 숫자 1번 참가한다는 인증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입니다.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핵심 증권가 뉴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핵심 주도주 그리고 주도 섹터 정보 낱낱이 공유해드릴 겁니다.
자, 무료라고 해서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핵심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LK99에 대한 뉴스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두 개의 중국 실험실에서 LK99 복제에 성공했다라는 뉴스를 전해드리는 그 시점에 신성델타테크가 무려 80% 이상의 급등을 보여준 것이죠. 자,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정보를, 선별된 정보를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시간 관계없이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구독자분들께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영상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응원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정석진 소장의 2024년 청룡의 해 첫 번째 히든 종목입니다. 자, 양도세 완화에 이어서 금투세 폐지까지 증권거래세 조정에 대한 기대감이 날로 커지고 있는 시기인데요. 바로 4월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난해 공매도 금지로 가장 큰 혜택을 본 종목이면서 2024년 큰 상승을 준비하는 종목인데요. 자, 수급을 확인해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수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60거래일 동안 무려 3천억의 순매수를 보인 종목이고요. 자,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꾸준히 참여하면서 해당 종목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차트적인 측면에서도 신성델타테크와 마찬가지로 세 번째 돌파 시도를 마친 종목이고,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돌파 시도를 준비 중이면서 삼각수렴의 끝점에 위치하여서 검증되고 준비된 종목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에 대한 정보 어디서 제공하느냐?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에서 단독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뉴스 정보만 받아보는 것이 아니고요. 당일 급등주 그리고 직장인 스윙주도 함께 제공해 드리는 건데요. 작년 8월 저와 함께 주식 투자 시작하신 분들 HLB 받아보셨고요. HLB가 지닌 무궁무진한 가능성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뉴스와 함께 제시해 드렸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작년 9월부터 3만원을 계속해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연말까지 60% 이상 급등하면서 2023년 유종의 미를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거두셨는데요. 자, 파랗게 물든 계좌 역전하고 싶으신 분들, 2024년은 정말 제대로 된 투자 배우고 싶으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010-7578-9834번으로 단타 참가와 함께 가족방 1번 방 참여한다는 문자 남겨주시면 시간과 관계없이 오른쪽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겠고요.
돈 되는 종목 그리고 돈 되는 정보까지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새해가 시작되면서 시장이 변동성을 키우면서 주식에 대한 고민이 어느 때보다 큰 시기입니다. 자, 추워진 날씨만큼 최근 계좌의 손실이 커지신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하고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이 2024년 주식의 길라잡이 역할을 톡톡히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계좌 빨간색으로 따뜻하게 채워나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 내일도 함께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내일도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